안녕하십니까. 시사해설의 김재인입니다. 미국 전국이 지금 큰 소동 속에 빠져 있습니다. 수십만 명의 국민들이 이미 전염병으로 죽었고 수백만 명이 수더움의 추위에 떨고 있고 식수도 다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좀 조사를 해보니까 물론 인력으로 어쩔 수 없는 천재지변의 성격도 있었습니다만은 따지고 보면은 이를 예방한다든가 뒤처리하는 데 필요한 리더들의 판단 미비라든가 감독 소홀이라든가 준비에 대한 태만이라든가 이런 것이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진짜 문제점은 더 근본적인 것은 이들의 거짓말, 탐욕, 모순 이런 것들이 진짜 문제로 등장을 했습니다. 미국 최대 주들 중에 하나인 캘리포니아, 텍사스, 뉴욕, 플로리다의 governor들이 모두 이 문제를 일으킨 장본인들인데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시카고 시, 윌 카운티 등도 문제를 일으켜서 어, 시민들을 거의 방치한 정도로 어, 취, 처리한 것이 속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의 범주에 시카고 한인사회도 포함될 수밖에 없다. 그런 평가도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스캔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첫째, 윌 카운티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라고 굳게 약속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영어를 못한다든가 컴퓨터를 잘 못하는 주민들, 주로 노인들은 완전히 지금 방치가 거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시카고시 연방정부가 코비드 나인틴 처리에 사용하라고 돈을 줬는데 무려 이억 팔천만 달러나 되는 돈입니다. 그런데 시카고시가 이 돈을 시카고시 경찰의 봉급으로 전용을 했었다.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텍사스주 그렉 애벗 governor, 텍사스주의 전기 공급 시스템에 대한 감독이라든가 준비가 그동안에 거의 빵점 상태였다 하는 평가가 나왔고 이것 때문에 천삼백 명이나 삼백만 명이나 되는 주민들의 식수가 떨어졌고 추위를 떨고 있었는데 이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가구를 다 부수고 담장을 다 부수고 그래서 땔감으로 섰다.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governor 어, 개빈 뉴섬 무작정 stay at home 명령을 내렸는데 어, 그 주 경제가 이제 거의 파탄 지경이 됐고 이 와중에 자신은 아주 fancy한 레스토랑에 가서 친구들의 birthday 파티에 참석을 해서 그의 명령과 아주 모순된 생각을 행동을 했다고 해서 주민들이 이 사람을 지금 리콜하려고 벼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뉴욕주 앤드루 코모 주내 양로원의 사망자 수를 오십 퍼센트나 적게 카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작으로 돈을 더, 더 타내려고 했는데 에프비아이가 이미 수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여섯 번째, 플로리다의 governor 론 디산티스 이 vaccination site를 두 개나 부유층들이 사는 곳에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유전유약, 무전무약 이런 결과를 빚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시카고 한인사회, 영어를 잘 못하거나 아, 컴퓨터를 잘 못하는 노인층에 대한 봉사활동이라든가 지원활동은 거의 전무한 상태입니다. 지난번에 실업수당 신청 시에 삼백 달러를 받고 신종 대행업이 호황을 누렸다 하는 말씀을 이 시간에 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능력 없는 노인들은 자녀에게 부탁을 하든지 아니면은 속수무책으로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그런 현상까지 나왔습니다. 동족사랑 거의 말뿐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그 드라마틱한 배신과 모순의 케이스가 바로 텍사스주 상원의원인 테드 크루즈의 캔쿤 가족여행에서 드러났습니다. 이 텍사스주의 연방 상원의원 테드 크루즈, 어, 텍사스 주민들이 이제 수백만 명이 전기가 끊기고 식수가 떨어지고 추위에 떨고 있는데 크루즈가 슬쩍 캔쿤으로 가족 휴가를 떠나려다가 이제 덜미가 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도하 각 신문에 크루즈의 공행 주랑랭, 줄행랑 사진으로 거의 도배가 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는 언론에 덜미가 잡히게 되니까 한마디의 변명거리라고 발언을 했는데 그게 또 말썽을 빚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자고 해서 좋은 아빠가 되려고 내가 떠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더 큰 핀잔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구차하게 이제 변명도 늘어났는데 하루 만에 돌아오지 않았느냐, 또 가고 오는 길에 계속 스태프들과 상황을 연락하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작년 십이월에 어스틴 텍사스 시장이 휴가를 갔을 때 아주 무자비하게 공격을 했던 장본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순 덩어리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는 이제 텍사스 텍 트윗을 통해서 어스틴 시장이 위선자다, 아주 완벽하고 최고의 위선자다, 이렇게 험한 공격을 했는데 지금 누가 더 위선자인지 텍사스 주민들이 예, 따져보고 있습니다. 테드 크루즈, 하버드 로스쿨 출신이고 이천십 년대 대선까지 출마했던 중견 정치인인 것은 여러분이 잘 아십니다. 이 트럼프의 선거 기반의 덕을 좀 볼 셈으로 트럼프를 무조건 두둔했던 인물인데, 테드 크루즈는 이제 Cuban 이 세입니다. 플로리다의 또 다른 Cuban 이 세 상원의원인데 마르코 루비오죠. 이 두 사람 다 이민자들의 바로 자식이고 우리식으로 따지면 이민 이 세들인데 우리 이 세들과 비교해 볼 때 이들의 정치적인 입지라든가 정치적인 투쟁 방법이 굉장히 강인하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이 세들도 좀 더 강인하게 키우는 방법이 없느냐, 이제 그런 생각들도 나왔고, 개인적으로 저도 좀 은근히 부러운 생각도 했던 그런 인물인데, 그러나 결국 인성의 문제지 하버드 로스쿨이 문제가 아니다 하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네, 윌 카운티의 경우에 우리 경우와 흡사한 사항이 많이 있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백신의 애플리케이션이 아직은 이제 하늘의 별 따기식으로 되어 있는데, 엔피알 방송의 기자인 마리아 이네스 사무이오 이 문제를 다뤘습니다. 칠십 대 부모를 두고 있는 기자인데 자기 부모의 예를 들어서 영어를 못 쓰는 노인들은 어, 더 기다려야 하나 이런 요지의 기사를 썼습니다. 자기 가족의 예를 들어서 이제 기사를 썼다고 볼 수가 있죠. 마리오가 윌 카운티 보건당국에 전화를 해서 non-English speaker의 애플리케이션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느냐 하고 물어보니까 한 이 주 정도 무조건 기다리면은 도움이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답변을 겨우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만약 내가 없으면 우리 불쌍한 부모들이 예방주사도 못 맞는 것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이렇게 개탄을 하는 기사를 썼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노인 옹호단체인 에이에이알피가 이미 지난주에 당국에 개선을 요구한 사항이 있는데 요점은 노인들이 컴퓨터를 잘 모르고 컴퓨터 없는 사람도 많고 영어 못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이 시민들도 다 미국의 국민들이고 taxpayer들 아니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도움을 줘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이런 주장을 펼쳤습니다. 윌 카운티의 당국자들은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하고 말만 뻔질하게 하더라 라고 이 마리아가 기사에서 밝혔습니다. 이 문제는 엔피알 방송이 나서고 에이에이알피 노인단체가 나서고 시카고시의 민권단체가 나서고 그래서 시장의 그 펀드 어, 전용 문제를 항의를 하고 또 모두가 나서서 당국에 대한 그 불만을 제시하고 자구책을 강구하고 이렇게 힘을 쏟고 있는데 우리 경우입니다. 반세기 이상 이 땅에 살아온 우리 한인 커뮤니티, 수천 명의 연장자가 있는 우리 커뮤니티, 이런 세상 돌아가는 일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냥 무관심으로 일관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우리의 특색입니다. 우리 주변의 상황이 이렇게 척박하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에 사라진 리더십을 회복하기가 불능하다는 얘기도 있고 우리의 생존 가능성은 개선이 되지 않고 있는데 주류사회 갑우선, 모순, 부정직 이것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꽈배기식 우문현답을 몇 개 해보겠습니다. 첫째, 테드 크루즈는 good dad냐, bad senator냐? 그 첫째 질문이고, 두 번째, 한인 커뮤니티에 어디 행사장에 가면 상석에 앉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 사람들 내가 만나면은 Hey, shame on you 하고 한마디 해줘야 될까? 아니면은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냥 피식 웃고 말까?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여러분 답변해 보십시오. 좋은 게 좋은 겁니까? 옳은 게 좋은 겁니까? 이것도 질문입니다. 윌 카운티, 쿡 카운티 다음 선거에 괘씸죄를 적용하는 것이 옳겠는지 안 옳겠는지 그것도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적정가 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어를 못하고 컴퓨터를 못하는 노인들 실업수당 신청할 때 삼백 달러를 대행료를 받고 했는데 백신 애플리케이션 할 때는 얼마를 받는 것이 적정가일지 그것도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여러분의 숙제로 남기겠습니다. 영국의 한 역사가 존 액턴이라는 사람이 명언을 남긴 것이 있는데 권력은 부패한다 라는 명언이었습니다. Governor, mayor, county president 모두 크고 작은 권력을 쉽게 부패할 수 있고 쉽게 무책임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견제와 감시와 transparency가 필요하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제 더 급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구책입니다. 우리의 입장이 mainstream으로부터 무시되기도 쉽고 외면되기 쉬운 입장에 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구책이라는 것이 뭐냐? 커뮤니티를 강하게 하는 것, community empowerment, 그 다음에 커뮤니티 리더십을 키우는 일, 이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네, 주요 뉴스입니다. Winter storm의 위협이 오늘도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어, 텍사스를 강타한 storm대가 이천 마일까지 확대가 되면서 북동부 지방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내에 있는 육로 또 항공교통이 오늘 다 큰 제약을 받고 있는데 지금 텍사스 주 내에서 식수가 끊긴 인구가 약 칠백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미시간에 있는 파이저 제약회사의 공장을 방문하게 됩니다. 화이트하우스는 칠월 말까지 약속한 대로 삼억 명분의 접종량을 배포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오늘 파리 기후협약에 공식적으로 재가입을 마쳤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취임 직후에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이를 결정을 했는데 미국은 가입국들과 함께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배기가스 줄이기 위해 들어가게 됩니다. 로컬 뉴스입니다. 마이클 매디건 하원 의원이 오늘 사임을 했습니다. 그는 지난 회기에 하원 의장에서 탈락이 됐는데 자신의 입장을 옹호하는 발언을 그 이후에 계속해왔습니다. 그는 칠십팔 세, 삼십육 년 동안 일리노이 주 하원 의장을 역임하면서 전국 최장수 하원 의장 기록을 세웠습니다. 백신 appointment가 대부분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아, 폭설 때문에 백신 배달이 지연됐기 때문인데 시카고 인근 카운티는 오는 목요일부터나 아, 접종을 재개할 계획입니다. 에어택시, 올 여름부터 시카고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에어택시는 다운타운에서 오헤 사이를 왕복하게 되고 추가로 헬기를 동원해서 위스콘신과 인디애나 쪽에 있는 관광지 또는 대학가도 왕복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과 내일 계속해서 춥습니다. 그러나 Sunday는 최고기온 삼십이 도까지 올라가겠고 그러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길고 긴 추위의 터널에서 우리가 이제 거의 빠져나왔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